아, 나무잖아. 정말 보고 싶었는데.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점화를 걸고 가서 다행이다.
돌아와서
나이스 했다. 빼려다가 점화 간 거 보고 싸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딱 한 번의 실수. 그거면 충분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내가 여기 바꾸고 여기 마음에 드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냅둬 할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저 W 아까 썼는데요, <laughs> 드레이븐님?
사냥을 위해 왔지만 활 때문에 남아야겠.
무빙 하셔서 피하실 게 없어. 나 이미 다 썼어. 진짜 레전드네 진짜. 못 맞춘 거랑 못 맞췄는데 풀 쓴 거랑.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
이게 마스터 350점이 맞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두렵지 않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궁 안 써졌네. 아, 스트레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제압되었습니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흔들리지 마라. 사냥은 딱 충분하리라.
제압되었습니다.
유후! 야미! 뿌링뿌링!
보상은 여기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뭐람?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녀석들이 실수하는 틈을 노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큐진, 야야, 큐진 하니까 존나 세다. 버프된 게 확실히 느껴지네, 이것도. 월식 가니까. 치속 갈 땐 몰랐는데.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존나 세긴 하다. 그냥 터지네? 월식에다 구인수 가는 거 뜰 듯, 이거? 카이사?
이 갑옷.
안 죽어, 안 죽어. 월식 이유는 이제 정하는 거죠. 구인수 간 다음에 뭐 AD를 올리고 싶으면 올리고, 보통 AP 가죠.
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
나는 내셔 올리려고. 구인수 올린 다음에 내셔 올리고 이번 판은 조냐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그불 가도 될 것 같고.
제압되었습니다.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내가
처치했습니다. 중입니다. 더블 킬.
아, 야, 진짜 세다. 어? 아, 근데 카르마 왜 들어갔어? 내가 잡은 건데. 딴 애 들어가지.
용서는 어려운 법.
아니, 템이 이거밖에 안 떴는데 왜 이렇게 쌤?
하지만 담대한 가치는 충분.
이거 되게 세네, 이거? 아니, 드레이븐이 나한테 W 칼라비 Q 맞고 그냥 P300 낳고 한타에서 제외됨. 체감 좀 돼요, 카이사. 이거 크라켄하고 경계 갈 때는 빅 체감 안 됐는데 월식 가니까 빅 체감 되는데?
정말 쓸모없는 거야. 마치 계속 썩어 들어가는 상처처럼.
얘는 참 갑갑한 형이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근데 블리츠가 탱하고 뒤에서 마이랑 나랑 딜하니까 그냥 썰리는데?
도처에 괴물이 깔렸군.
근데 딜 잘 나오는 것 같죠, 님들? 괜찮네, 이거. 어, 썰어냈다. 아, 이게 괜찮은 게 여기 지금 점수 잡힌 게 마스터 300, 400점 잡혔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잘 통하면 그냥 다 통하는 거지, 전구간에서. 아, 나는 월식만 갈 것 같은데 앞으로? 좋은데 이거? 어, 카이사? 카이사 괜찮은데? 카시 원딜 상대법 좀 알려주세요.
QP하면 이긴다고? 이미 알고 있는 정보인데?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퍼스트 블러드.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차차차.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 할 거면은 하고 말 거면 말지. 이거 한 대만 치고 하는 건 뭡니까? 그랩이라도 맞아주고 뭐라도 이렇게 아니면은 뭐 스킬이라 쓰고 <laughs> 뭐 나 당한 기분인데?
미쳤다고? 내가?
근데 보니까 피오라 무빙도 좋고 쓰레쉬 그랩률도 좋고 게임은 이긴 듯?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다른 비밀이야?
방금 뭐 이슈가 좀 있긴 했지만.
동알 받아라!
아니 안 타죠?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제압되었습니다.
잘하는데? 쓰레쉬 그냥 개고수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올해 본 쓰레쉬 중에 거의 탑인데 얘가?
둘, 발사!
방금 풀 Q는 진짜 센스 있는 플레이였는데? 보통 생각조차 못하는데 저런.
얌전하게 놀아볼까? 어? 막 이래.
와, 그랩 막아주는 거 봐.
가만히 좀 있어봐.
적에게 당했습니다.
막아주는 줄 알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좀 아쉬운데? <laughs> 고수는 확실해. 그냥 실수일 뿐이지.
슬슬 살 동안 기회를 주지.
고수가 하는 실수랑 이 초보가 하는 실수랑은 그냥 다름, 느낌부터가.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사이즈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런. 아니, 타워로 족밥같이 걸렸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상하게 타워 존나 맞았네. 그래도 잘 성장돼가고 있다. 보였지만 저 원딜 없어서 근데 후반 되겠어? 카시? 그냥 나중에 대포 존나 쓰면은 아무것도 못하지. 팔도 짧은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팔자님을
와이샷! 넘실러.
딱 제한시켜주는 거지, 무빙으로. 카시 원딜은 요새는 안 좋은 것 같다? 징크스 때문에. 저 이제 팔 짧은 애들 상대로 좋은 건데 징크스 메타라. 일부러 집을 이거 오면 안 돼요, 이거?
바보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이거 오면 안 되나? 이거 오지, 이거. 바로 내려왔으면 잡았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laughs> 진짜 미쳤네. 광기인데 쟤? <laughs> 어? 저는 생명의 은인이어도 저렇게 하기 힘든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아.
제압되었습니다.
카시 라인전 좋아? 센 편임? 근데 한타도 좋잖아. 사기 아님?
더블 킬.
꼬우면 하던가? <laughs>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잡았다 저건. 아, 근데 왜 이렇게 게임이 이렇게 이상하게 흘러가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가 이상하게 흘러가네 게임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 정말 많지.
아, 맞고 썼어야 되는데. 아니, 포지션 너무 개극혐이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위에서 바위궁 보고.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시간 잘 끌었다. 쇼라 따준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나도 좀 제대로 한타 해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잘 안 되네.
네, 수원으로 풀 게 없는데, 카시 궁 말고. 르블랑 사슬? 노틀 평타랑 르블랑 사슬이랑 카시 궁. 카시 풀궁 푸는 거면은 좋긴 한데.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근데 이게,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보!
30명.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다른 총.
아, 왜 글로 빠져?
그렇게는 안 되지. 받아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그냥 얘네 스킬 아껴놨다. 다 나한테 박네, 그냥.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노틀 궁이고 막 그냥 바위 궁이고. 일단 바꿔보네, 나한테. 거리 조절하고 있어야겠다, 그냥 저거 그냥. 딜 안 하고.
좀 웃어보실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무엇이었더라? 아, 깨끗이 차렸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엥? 얘는 그냥 나만 존나 <laughs> 보고 있네, 그냥. 우리 팀도 개편하겠다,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장난 안 쳐. 난 점수가 우선이야. 난 점수에 미친놈이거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